카드 문구 십 초면 됩니다. 상대별 일곱 문장. 이름만 넣어 쓰세요. 일. 부모님. 건강이 제일 늘 사랑합니다. 이. 어르신. 명절마다 배웁니다. 오래오래 계세요. 삼. 배우자. 당신 덕분에 든든해요. 고맙습니다. 사. 형제 친구. 내가 있어 올해도 버텼다. 고마워. 오. 스승, 멘토. 덕분에 배웠습니다. 그대로 실천하겠습니다. 육. 동료. 함께해서 좋았습니다. 다음도 같이 가요. 칠. 이웃, 지인. 정겨운 한가위 보내세요. 마음을 전합니다. T. 이름 한 번, 사인 한 번, 스티커 한 개면 끝. 오늘 한 사람에게 바로 보내요. 오늘도 피어나는 중.